미션이요? 오늘따라 더 잘생겼으면 5,000원인데 못생겨서 제가 미션 실패 눌렀어요. 차 어디 있을까? 저기 있었네. 저거 한 대가 끝이라고? 나 그럼 어떻게 가냐? 야, 너 마음에 안 든다. 여기 총 있을 것 같거든? 없네. 미안. 야, 사실 마음에 많이 든다. 야, 너네 다 마음에 든다. 잘 들어 마음에. 오케이. 존 윅, 존 윅, 존 윅, 존 윅. 유인하자, 유인. 이렇게 해주고 살짝 틀어주고. 뭐야 얘. <laughs> 뭐 한 거야? 뭐야 이게 뭔 끔찍한 게임이지? 소소하게 솔로 top 10 성공 시 10,000원 미션 감사합니다. 너무 소소하고요. 바로 먹을게요. 아, 오케이. 개못하네 운전. 이거 바로 다리 건널게요. 이거 노보 괜찮은데? 사람 없겠죠? 엄마가 현질 못하게 한다고요? 당연하지. 이제 부모님이 뭐 게임 같은 걸 안 해보셨으면은 당연한 거지. 어쩔 수가 없어. 소위 말해 게임에 돈 지르면 돈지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질한다 게임에 그러면은 바로 이제 끝나지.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이제 부모가 되잖아? 나는 현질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 안 할 것 같아요. 물론 과도한 현질은 뭐라 하겠지. 근데 적당히. 뭐야, 사람 왔네? 이거 차 젠인가? 다소곳하게 생겼는데 너무? 그래도 긴장의 끈은 놓지 말아야지. 목소리는 좋은데 흠은 무슨 뜻이죠? 목소리만 좋다 이 소린가? 근데 당신이 착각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목소리도 안 좋거든요. 스카 다시 떴다. 다시 돌아온 스카의 2배율. 유튜브 각 잡아야지. 근데 나도 진짜 내가 어렸을 때 엄마 몰래 막 게임에 돈 지르고 했지. 근데 우리 엄마 방송 보는데 이걸 말해버렸네. 엄마, 나 사실 게임에 돈 좀 질렀어. 엄마가 안 된다고 할 때 몰래 하는 게 그 느낌 알죠? 그 새로운 것에 시도를 한다는 그런 두근거림 알죠? 요 집인데 요 집. 어? 왜 안 죽지? 이 뭔가 넘어갈 수 있게 해놨냐? 어? <laughs> 화염병에 죽었는데? 왜 안 죽었나 했는데 군용조끼였네. 와, 스르륵. 이 친구 아주 기분이 잘 돼있네. 국룰이지 스르륵. 근데 나 진짜 어릴 때 엄마 몰래 게임에 돈 지르긴 했는데 나는 조금밖에 안 질러가지고 난 막 3,000원, 5,000원, 10,000원 막 이렇게 질러가지고 요즘 애들은 좀 스케일이 크잖아. 아빠 몰래 핸드폰으로 막 50만원 충전하고 했다가 이제 얼마 전에 사건 3천만원 후원한 것 봐. 절레절레. 3천만원은 15살인가 그렇다던데. 약간 어른 행세를 하고 싶은 그런 게 있나? 어릴 때? 내 친구도 그런 애들이 있었던 것 같긴 해. 근데 왜 스카에 엄지 그립 아니면 수직 쓸라 했는데 왜 없냐? 원 어디로 떴냐?
무난하네. 그냥 싸우러 가면 될 것 같은데? 원래 게임은 배그 솔로는 어느 정도 싸움으로 뚜까 패면서 1등하는 맛이지. 딜량 작업 좀 하자고. EIG 지금 딜량 한 500? 500 나오는데? 600 찍자. 솔로 600 찍기 쌉 가능이지. 솔로 평균 딜량 600 쌉 가능. 아 뭐야 원 이거 왜 이래. 야 이거 레전드 걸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 여기 엔딩 걸리면 레전드인데 이거. 설마 레전드? 유튜브 각을 위해 건너가도 될까요 님들? <laughs> 밀베 원 육지가 이 정도인데 여기 걸리면은. 아 근데 이거 지금 건너면은 행복의 다리 있을 텐데. 하지만 난 유튜버에 미친 사람. 유튜브가 바로 만들어간다. 아우. 야 내 차 어디가? 풀 부스트 하고 건너가죠. 근데 뭐 보나마나 또 다음 턴에 수영을 해서 돌아가야 될 수도 있겠지만 나는 1%의 확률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원 저기 뜨면 나 오늘 바로 로또 사러 갈게요. 원 여기 뜨면 진짜 나 로또 사러 간다. 말했다. 하이요. 저는 역주행하는 사나이랍니다. 당황하셨죠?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. 근데 뭔가 저기 뜰 거라는 그 믿음을 있는 사람들이 좀 더 있긴 할 것 같은데. 사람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? 봐봐, 있잖아. 이런 애들 죽여야 돼. 뭐야, 왜 이렇게 잘 쏴? 와, 얘 왜 이렇게 잘 쏴? 핵이었나? 핵인 것 같아서 장전할 때 잡았거든? 뭐야 얘? 저 M16인데 저렇게 쏜다고? 아, 개 아프네. 자, 이제 운명의 순간이. 저 뭐야, 사람이야? 아니네. 저 왜 이렇게 사람같이 생겼냐고 풀떼기. 운명의 순간이 다가가고 있습니다. 과연 1%의 확률, 기적, 나에게 기적은 올 것인가? 저 사람 있다. 쟤도 도망갈 생각하는 것 같은데. 내 1%를 믿는다는 뻔하네요. 유바. 근데 이거 어차피 수영해서 가도 못 살아남을 것 같은데. 양쪽에서 총 오지게 쏠 거란 말이지. 쟤가 근데 차 타고 빠진다. 쟤가 차를 타고 빠지면 할 수 있을지도? 근데 바로 보트가 저기 상륙하냐? 야, 너 바로 거기 상륙하지 말아봐. 오케이, 그렇지. 좋다. 그냥 보급 먹어. 오케이 오케이. 아, 너무 멀어. 이거 자기장 맞고 죽는 거 아니야? 너무 먼데? 자, 아, 왜 또 저기 여기 세우냐? 자기장은 안 맞겠지? 거의 다 왔어. 쟤 계속 누워있거든요? 저 누워있는 친구가 뒤를 안 보면 돼. 쟤만 뒤를 안 보면 되는데 쟤가 뒤를 안 볼까 과연? 뒤에 애들한테 맞는다. 한 대만 더 때려줘 쟤. 빨리 쟤 한 대만 더 때려줘. 야, 너 어딨어? 들어가나? 들어간다. 이러면은 나도 in circle이고 내가 여기 한 턴 쓸 수 있겠지? 잉, 안 맞을 거야.
안 맞을 거라고 했잖아 내가. 원 한 번 더 걸리거든요. 지렸다리 지렸다리 오졌다리. 일로 와봐 너. 숨 쉬어. 어? 숨 쉬어. 익사했네. 숨을 쉬라니까. 숨 쉬어. 숨 쉬어. 자, 원이 이거를 한번 봐줘서 나 살 수 있는 건가? 살아있음을 느낀다. 감사합니다. 전 아직 살아있는 것 같아요. 해우소 누가 봐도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. 물에 또 있나? 뭔가 저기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나 빼고 4명 남았다. 대헷. 뭐야? 보트에서 시동 거는 소리 난 기분 탓이냐? <laughs> 어림도 없네. 으아, 안돼. 한 번 더 하면 터질 것 같아서 못하겠다. 어? 야, 뭔데 이거? 야, 이거를 1등을 만들어주네. 유바에서 다시 유화되는 거냐? 유바에서 다시 유화로. 어, 제 집에 쏙 들어갔네. 쟤 하나 봤으면 3명 위치를 찾으면 되거든요? 그 중에 한 명 모신나강이었는데 조심해야겠다. 나강이 조심해야 돼. 내가 볼 때 지렁이 한 명쯤은 꿈틀거릴 거거든? 어, 저기 있다. 쟤 하나, 해우소 하나, 라스트 한 명만 알면은 끝. 라스트 하나가 대충 저쪽에 있겠죠? 두 명의 위치는 알게 됐기 때문에 라스트 하나의 위치만 알면은 인원 파악 끝. 어떻게 게임할지 그냥 딱딱 나오죠? 어? 내 발 앞에 있는데? 뭐야? 라스트 하나가 내 발 앞에 있는데요? 야, 이거 해우, 아니 저 보이잖아. 죽여줘. 어? 라스트 하나 얘인데? 아니야, 한 대 맞추고 뛰자. 됐다, 이겼다. 일로 와봐라. 어? 못 이겼는데? 어? 못 이겼는데? 미안하다. 못 이겼다. 이겼다. 미안하다. 너 왜 뛰어 이 멍청아. 아직 원 안 왔는데. 이걸 이겨버리네. 그러니까 쟤 판단은 뭔지 알겠어. 알겠지만 다 꿰뚫어져 있죠. 유하. 일단 미션 성공이죠. 용용23님의 미션 성공. 와, 후원 감사합니다.
미션 성공.
미션 자신 있으면 얼마든지 걸어주시고요.